응.
진짜. 채.
아!
뭐야?
뭐?
아, 치.
어? 미인이다. 괜찮은 여자잖아.
고마워. 모두 그렇게 말하긴 하지만. 붙잡았다!
어, 아파! 아!
어머, 미안해라.
기억해두겠어.
멈춰!
어, 너무 아파!
이번에는 내 탓이 아니야.
이봐 너희들! 환자가 있는 데서 날뛰지 마!
미안.
알았으면 얼른 내려와.
미안하지만 난 여기서 떠날게. 둘이서 사이좋게 놀아. 멈춰!
아, 사라!
아, 구스! <laughs> 멍청아, 어딜 보는 거야?
출구는 저기뿐이잖아.
멈춰!
이제 못 도망가. 큰일이군.
방법이 없네.
안녕하게나.
그래, 훔친 물건을 전부 돌려놔.
저기, 사실은 좋은 사람들이잖아. 얌전히 있으면 거칠게는 안 할게.
애송이한테 설득당할 것 같아? 사라! 절대 보물을 넘기지 마.
보물? 난 안 가지고 있는데?
에?
뭐라고?
네가 가지고 있던 거 아니었어?
아, 맞다. 떨어뜨렸어.
바보, 멍청이, 둔탱이, 난쟁이!
이자들이 떨어뜨리고 간 마대입니다.
이게 훔친 물건 전부군.
그렇습니다. 주머니 안을 조사해봤습니다만 지하 창고의 잡동사니와 크리스님이 만든 요리의 재료밖에 없었습니다.
구스, 너 대체 뭘 훔친 거야?
어디 보자. 진짜군. 이래서는 죄를 묻는 것도 멍청해 보이겠어. 모처럼 성에 잠입했으면 좀 더 제대로 된 걸 훔쳤으면 좋았을 텐데.
구스, 미안하지만 콤비 해산이야. 이번 일뿐만 아니라 나도 이제 질렸어. 넌 알아서 도망가.
이봐, 그건 아니지.
쫓지 마라. 피해도 없고 저런 어설픈 도둑을 잡아도 이득이 없다. 자, 모두 소동은 끝났다. 원래 위치로 돌아가도록 해라. 안델라 성에 숨어들더니 그 2인조 도둑도 배짱 한번 두둑하군.
요리 콘테스트의 참가자분들도 모두 돌려보냈습니다. 갑작스러운 소동에 놀라신 분도 있었지만 콘테스트의 영웅이라고 즐거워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아무도 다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말씀대로입니다. 그러고 보니 크리스님께 상장과 상품이 있습니다.
축하해.
크리스 씨, 축하해요.
다행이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주 즐거웠어요.
맛있는 밥도 먹게 해주고 MBC에 와서 정말 좋았어. 근데 우리들 슬슬 순례 여행을 하러 가야 해.
아, 그랬지. 너희들은 올도스를 향해 순례 여행을 하던 중이었지. 바로 떠나는 건가?
응, 아직 갈 길도 멀고 어쨌든 올도스에 가지 않으면 안 되니까.
실은 모리슨과 이야기했는데 로디도 아직 낫지 않아서 너희와 함께 가기는 힘들 것 같아. 너희에게는 갚을 수 없는 은혜가 있어. 적어도 올도스까지 모리슨을 동행시키려고 하는데 어때?
어? 모리슨 씨가 같이 가주는 거야?
모리슨 씨는 마기사 씨의 마법 스승이죠? 좋아. 그럼 도중에 마수가 나와도 아무 걱정 없어.
모리슨 씨, 같이 가주실래요?
물론입니다. 여러분이 허락해 주신다면 동행하겠습니다.
그럼 모리슨 부탁하네.
네, 알겠습니다.
가기 전에 로디와 마기사에게 인사하는 게 좋겠지.
마기사 씨, 벌써 서 있어도 괜찮은 거예요?
응, 덕분에 많이 좋아졌어. 금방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다행이군.
정말 다행이네요.
마력의 급격한 소모는 꽤 회복하기 힘듭니다. 크리스님이 차펠 마법을 배우신 분이라 다행입니다.
스승님, 그 모습은?
두 분을 올도스까지 모셔다 드릴 생각이란다. 주리오님과 크리스님께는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신세를 졌어. 적어도 두 분이 올도스에 도착할 때까지 미력하나마 힘이 되어드리고 싶구나.
그건 좋은 생각이네요. 스승님, 저도 부탁드립니다. 원래라면 제가 직접 크리스 씨에게 보답하고 싶지만 저는 아직 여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부디 제 몫까지 크리스 씨나 주리오 씨의 힘이 되어주세요.
그럴 작정이다. 마기사는 안심하고 요양하거라.
알겠습니다, 스승님.
마기사 씨, 몸 조심하세요.
또 무리하시면 안 돼요. 느긋하게 쉬셔야 해요.
응, 고마워. 너희도 건강해.
로디, 주리오와 크리스는 다시 여행을 떠난다고 한다.
사실은 로디의 상태가 좀 나아질 때까지 있고 싶지만.
걱정되긴 하는데.
말은 잘하는군. 방금 전에 환자 위에서 뛰어다닌 게 누군데?
<laughs> 주리오도 참 웃어넘기려고 하긴.
뭐, 걱정하지 마. 나도 거의 나았어. 4, 5일이면 다 나을 거야.
로디 씨의 간호라면 저희가 책임질 겁니다. 두 분은 걱정 말고 순례 여행을 이어가 주세요.
고맙습니다, 왕비님.
주리오도 검에는 조금 익숙해졌지만 세상엔 싸움에 능숙한 나쁜 녀석들도 있어. 여행 중에 자기의 힘을 과신하지 마. 조금 강해졌다고 무리하면 큰일 날 거야. 주의해.
응, 알았어. 고마워, 로디.
그럼 인사는 여기까지 할까?
잘 있어, 로디.
다시 만나요.
조심해서 가.
몸 조심하거라, 주리오, 크리스. 모리슨, 두 사람을 잘 부탁한다.
네, 알겠습니다.
몸 조심하세요. 고향의 부모님께도 안부 전해주세요.
네.
여행이 끝나거든 또 놀러 오거라. 너희의 안전을 기원하마.
어?
어. 음.
에?
깜짝이야! 하. 힝. 응? 정말로 지나가는 사람이 적네. 뭐랄까, 섬뜩하다.
올 때는 그렇게 사람이 많았는데.
크리스님, 뭔가 느껴지십니까?
뭔가라니요?
차펠 마법사인 크리스님은 저보다 이상한 기운을 잘 느끼실 겁니다.
잘 모르겠지만 뭔가 섬뜩한 느낌이에요.
섬뜩한 느낌입니까? 그건 어쩌면 일종의 경고 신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습니다.
으아! 지금 봤어?
어?
사라져버렸어!
하, 걸으면서 졸았어?
그런가? 사람이 사라질 리가 없는데.
고생 많으십니다. 오늘은 다리를 건너는 사람이 적군요.
정말 그러네요. 우리도 할아버지 한 명이랑 스쳐 지나갔을 뿐인걸.
할아버지? 이상하다. 오늘은 할아버지가 지나가지 않았는데.
하지만 우리들 좀 전에 다리 위에서 만났는데.
정말 장난을 쳐서 아저씨를 놀리려는 거구나. 하마터면 걸릴 뻔했어. 그게 정말이라면 유령이겠지. <laughs>
저 녀석들이 가르가 계획을 방해한 놈들인가. 대단한 힘이 있어 보이지는 않지만 보고는 해둘까. <laughs>
저기 아가씨, 이름이 뭐야? 같이 차라도 마시러 가지 않을래? 이제부터 어디 갈 거야?
뭐예요? 그렇게 한 번에 질문하면...
그럼 이름은 뭐야?
가나입니다만.
가나양이구나. 달콤하고 좋은 이름이야.
구스잖아, 저거. 여자를 꼬시고 있어.
사라는 어떻게 한 걸까?
덜렁이니까 차인 거 아닐까?
응, 분명 그럴 거야.
으치! <clears throat> 누가 내 얘기를 하나.
어떻게 할까요? 미수에 그쳤긴 하지만 성에 침입한 도둑 중 한 명입니다. 붙잡아서 병사에게 넘길까요?
괜찮아요. 불쌍해 보이니까. 이대로 두죠.
그래요. 사라에게 차인 것 같은데 이번에는 봐주죠. 저 여자분한테도 분명 차일 거예요.
그만두세요. 전 갈 거예요.
뭐야? 나도 거절이야.
<laughs> 차였네.
너희들 보고 있었어?
응, 확실히 봤어.
예, 내가 이런 꼴불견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잘 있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의 서류가 작성되었습니다. 서쪽 문지기에게 은단검을 보여주면 지나갈 수 있게 이야기해 두었습니다. 그럼 즐거운 여행 되시길.
그렇게 말하지 말고 지나가게 해줘.
서류를 작성하지 않은 자를 지나가게 할 수는 없다.
먼저 간 일행이 통행증을 가지고 가버렸어. 서류 같은 건 못 만든단 말이야.
그럼 지나갈 수 없다.
돌머리 같은 녀석이네.
이봐!
시끄러워.
이봐!
아, 시끄럽다니까. 또 너희들이야?
구스가 꾸물거리니까 지나갈 수가 없잖아.
뭐야, 동행자인가?
이런 꼬맹이들이랑 같은 취급하지 마.
동행자라면 그들의 서류로 지나갈 수 있을 텐데.
뭐? 그런 거야? 이봐, 너희들 기다렸잖아. 어서 가자.
정말 억지라니까.
부탁해. 나중에 갚을게. 사라한테 버려져서 관문도 못 지나간다고. 이래서는 사라를 쫓아가지도 못해.
어떻게 할래, 크리스?
어쩔 수 없네.
병사님!
너희가 순례자구나. 사서관에게 이야기는 들었어. 그건 그렇고 저 남자를 동행자로 인정하는 거니?
네, 어쩔 수 없죠.
두고 가면 구스가 울어버릴 테니까.
그래, 마음대로 말해.
그러면 여러분 4명의 통행을 인정합니다.
정말 재수가 없네. 가나양한테는 차이지 않나. 이런 꼬마들과 여행하는 신세라니.
잠깐, 멈춰! 네 녀석이구나. 내 약혼자를 괴롭힌 녀석이! 모처럼 도시락을 싸서 왔는데 이상한 남자가 계속 말을 걸어서 울면서 돌아갔다고!
오, 큰일이다. 모두 도망쳐!
왜 우리도 도망쳐야 되는 건데?
치사한 소리 하지 말라고!
안델라에서 알프레드의 대접을 받아 주리오 일행은 즐거운 한때를 보냈다. 로디도 순조롭게 회복되어 가서 안심하고 순례 여행을 계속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주리오 일행은 중대한 일을 잊고 있었다. 가르가를 조종하고 있던 자의 존재를. 새로운 재앙의 불꽃은 주리오 일행을 중심으로 이미 움직이기 시작한 것이었다. 제3장 삼도교의 환영 끝.